그리고 이거는 제가 좀 개인적으로 드리고 싶은 질문이었는데요.
음,
제가 요즘에 너무 관심 가는 것 중에 하나가 저보다 좀 그릇이 큰 사람을 만나서 좀 많이 배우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좀 가능하고 어느 뭐 자리라고 한다면 어느 쪽에 가야지 좀 제가 그런 거를 많이 배울 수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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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람을 사귀기 위해서 주로 하는 것이 CEO 클럽 같은 거, 예를 들어서 뭐 어느 대학에서 CEO 과정 같은 걸 이렇게 개설을 하는데, 사실은 거기 가서 나 강사도 하지만은 그 자기끼리의 유대관계를 가지면서 좋은 사람을 사귀기 위해서 그런 데 들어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네네. 아, 네네. 아, 네네. 음,
그래서 사람을 사귀는 데는 좀 적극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그 속에서 언제든 사람을 잘 사귀기 위해서는 겸손해야 되고, 인사성 바르고, 항상 밝고 좋은 얼굴을 가지고 많은 사람을 사귀어야 됩니다.
네네네네. 음, 음, 음. 네네네. 아,
그런 속에 예를 들어 큰 인물을 내가 사귀어야 되겠다는 생각은 하지 말고, 어느 사람이 정말 하는 행동이라는 게 현명할 것인가를 알아보고, 또 그런 사람을 만난다 하더라도 뭘 부탁한다든지 짐을 지운다든지 하는 건 일체하지 않고, 그 사람이 스스로 다가와서 내게 어떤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기틀을 스스로 마련하도록 해야지, 사람을 사귀어서 내가 성공해야 되겠다는 것은 그걸 가지고 좋은 사람 만나려고만 노력한다는 것은 상당히 무모한 짓이에요.
네네네. 음, 네네네. 네네. 음, 네네네. 아, 아, 네네. 네네네. 네네네. 네네.
그 여자들도 좋은 남자 만나서 행복을 구해보고 싶다고 해서 부자만 찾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사람 대부분 실패해요.
네네. 네네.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생각하지 않고 자기 길을 열심히 가다 보면 좋은 사람을 만나서 자기하고 좋은 인간관계를 구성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네. 네네. 음. 아, 그럼 제가 우선은 다른 분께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그런 사람이 돼야지 그 그룹의 안에서 도움을 드리면서 이제 그렇게 관계를 형성할 수 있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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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좀 많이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이, 요즘에는 예전에 좀 순간의 이익을 위해서 제가 좀 일을 했다면 지금은 좀 그런 이익보다는 좀 장기적으로 보는 눈을, 안목을 좀 기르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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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사실은 저도 사람인지라 좀 단기적으로 좀 만약에 좋은 게 있거나 눈이 가면은 이제 그거를 좀 저 나름대로 컨트롤할 수 있는 좀 그런 방법, 그러니까 장기적인 안목을 좀 키울 수 있는 방법은 혹시 어떻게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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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이제 그걸 이제 사람 보는 눈, 세상을 보는 눈 이런 것인데, 그래서 내가 주역연구원을 개설해 가지고 역경을 가르칩니다.
아,
그 역경을 가르치는 데는 역경에는 세 가지의 사람 보는 길이 있으니 하나는 내 자신을 정확하게 판단하는 방법, 두 번째는 상대를 정확하게 아는 방법, 그다음 세상의 흐름을 아는 방법이거든요.
네네. 네네. 음, 음,
이런 걸 경전이라든지 좋은 서적 또는 독서 또는 많은 강연 등을 가지고 깨달음을 가지면서 자기를 찾아야 할 것으로 봐집니다.
네네. 아, 그럼 열심히 공부하면 되겠네요. <laughs> 네네. 감사합니다.